믿을 만한 정통교회 위치나 정보는 물론 설교나 찬양 등 다양한 기독교 오디오 콘텐츠를 제공하는 녹톡 앱이 다운로드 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네, GOODTV가 개발한 이 앱은 언제 어디서든 검증된 콘텐츠를 들을 수 있어 기독교인의 필수 앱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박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GOODTV가 최근 출시한 녹톡 앱이 다운로드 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다양하고 검증된 기독교 콘텐츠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젊은 세대부터 노년층까지 이용자 폭도 넓어졌습니다.
성도님들의 사랑에 힘입어 안드로이드 구천이백십팔 건, 아이폰 천이백십육 건을 달성했고 앞으로도 많은 사용자들이 사용하고 있어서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녹톡 앱의 가장 큰 장점은 사용자 위치에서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있는 교회를 한눈에 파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교회를 터치하면 GOODTV가 검증한 교회 정보 확인은 물론 설교도 바로 들어볼 수 있습니다. 주말 출장이나 여행 등으로 타지에 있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의 상황에 맞는 설교와 찬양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한 이용자는 출퇴근 시간 녹톡 앱을 통해 설교를 들으며 묵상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삼 개월 동안 녹톡 앱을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데요. 평소 영상으로 설교를 시청했다면 오디오를 통해서 설교 말씀을 듣고 묵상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고 좋았습니다.
녹톡 앱은 교회나 개인이 직접 설교나 강의, 찬양 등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녹톡에 가입한 후 스마트폰으로 찍어 올리면 됩니다. 해당 콘텐츠는 네이버에서 검색돼 중소형 교회를 알리는 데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연령층들이 재미있게 활용해서 어, 이 녹톡 앱들을 어, 계속적으로 청취하실 수 있도록 콘텐츠들을 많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특히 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차세대 목회자, 사역자분들이 더 많이 발굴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녹톡 앱은 앞으로 기독교인은 물론 일반인들도 거부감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기능을 개선하고 콘텐츠들을 보완해 나갈 예정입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